요즘 한국어를 배우는 외국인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캐나다 경제 중심지인 온타리오 주에서도 열두 개 고등학교에 한국어 수업이 있는데요. 주말에도 모여 한국어 수업을 받는 현지 고등학생을 정영아 리포터가 만나봤습니다.
토론토 노스요크 지역 한 중학교. 주말을 맞아 외국어 수업이 열리고 있습니다. 인근 고등학교에서 한국어를 외국어로 선택한 학생들이 모여 한국어 수업을 듣고 있는 겁니다.
Diphthongs. When you when we talk about the diphthongs, if so any more? That's it, right? Okay, so you have your nineteen consonants and twenty-one vowels.
서툰 발음이지만 선생님의 말을 열심히 따라합니다. 이 한국어 수업을 듣고 있는 노스요크 지역 고등학교 학생들은 두 개 반에 육십여 명. 주말 수업인데도 오십여 명의 대기자가 나올 정도로 한국어 수업은 인기가 있습니다.
It's such a calming language to me. It's so nice and different from other languages. And I just found interest, like I was interested in it, so I just wanted to learn it. And one day if I wanted to travel there, I could speak it properly.
노스요크 지역을 포함해 캐나다 온타리오주에서는 열두 개 고등학교에서 오백오십여 명이 한국어를 외국어로 수강하고 있습니다. 삼 년 전과 비교하면 수강생이 세 배 정도 늘었습니다. 수업을 수료하면 고등학교 학점으로도 인정됩니다.
한국 사람들과 더 소통을 하고 싶고 또 이제 K 드라마나 이제 음악을 들을 때 번역 없이 본인이 직접 알아듣고 싶다 그런 약간 어 조금 더 어 도전적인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학생들 되게 많고요.
기초를 열심히 공부한 뒤에는 전문 강사의 지도로 한국 문화도 체험해봅니다. 서로 가르쳐주며 하나의 작품을 만드는 과정에서 학생들도 더욱 친해져 갑니다.
일 년에 한 여덟 분 정도가 오세요. 그래서 어 각 분야 전문가들이 와서 어 이렇게 같이 아이들하고 만들기도 하고 먹기도 하고 이렇게 음악도 나누고 댄스도 하면서 학생들에게 좀 더 motivation을 줄 수 있고 또 그 학생들이 더 involve 할 수 있는.
진로 고민이 많은 고등학생에게는 특히 한국에 대한 공부를 계속할 수 있는 환경이 필요합니다. 캐나다에서는 토론토 대학 등 대학 다섯 곳에만 한국어 과목이 개설된 상황입니다.
토론토 대학교에는 한 삼백여 명의 학생들이 한국어 과목을 이제 선택해서 수업을 듣고 있는데요. 대기자만 무려 또 삼백 명입니다. 아, 내년부터는 그 대학 중심으로 한국어 과목을 개설하도록 지금 저희가 열심히 이제 발로 뛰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의 관심에 힘입어 캐나다에서 한국어 수업은 더욱 확산할 것으로 보입니다.